안녕하세요. 쎄미쏭! 오늘 달달한 MUKBANG 메뉴, 한국의 티코 아이스크림을 준비해 봤습니다. 지난번 매그넘 아이스크림도 맛있게 먹었는데요. 한국에도 이렇게 예쁘고 작은 맛있는 티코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먹어볼게요. 정말 작아요. 와. 먹어볼게요.
같이. 음, 아몬드 티코.
우와, 정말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티코 아이스크림. 음, 이렇게 먹어도 부담 없이 정말 맛있습니다. 중간에 아몬드, 아몬드랑 같이 먹으면 티코 아몬드 맛 정말 맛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 Good!